아이고, 어머니, 거울 좀 봐요. 나 명색이 동네 대장부 임단추인데 남자가 가오가 있지 꽃무늬 몸빼바지가 뭐예요? 핑크리본은 또 언제 달았대? 어머 어머, 단추야, 너 핏 예술이야. <laughs> 완전 경로당 아이돌인데? 야, 가만 있어봐. 이거 인스타 올려야 돼. 응? 안 돼! 에휴. 됐어요, 됐어. 내가 입으니까 이 정도 소화하는 거 알죠? 모델료는 호박고구마 특대. 오케이? 입금 안 되면 나 절대 안 일어나요.
남자가 가오가 있지 핑크가 뭐냐. 투덜대던 그 입은 어디 갔느냐. 알고 보면 내 심장은 꽃무늬라네. 시루꾸짜.